옴의 법칙이랑 저항에 연결하는 건데요. 조금 어려운데 이제 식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 전류는 이게 흐를 유자입니다. 흐를 유자. 전하의 흐름, 전하가 흘러가는 거. 정전기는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뭐 마찰을 시키거나 정전기 유도를 시킬 때는 전자가 이동하지만, 그러고 나서는 전자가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근데 전류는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흘러가는 겁니다. 흘러가면서 그 전기 에너지가 있는데 그걸 우리가 쓸 수가 있어요. 그 전기 에너지를 뭐 빛에너지나 아니면 운동에너지나 이런 걸로 바꿔서. 중요한데 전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갑니다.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자라는 게 존재하고, 전자는 플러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플러스 극으로 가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 방향과 전자의 이동 방향은 반대 방향인 거고, 도선이라고 하는 거는 뭐 구리나 이런 걸로 주로 만드는데, 근데 이 도선 안에 금속이잖아요, 금속. 도선 안에는 자유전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흐르지 않을 때는 이제 무질서하게 이렇게 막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아예 안 움직이는 건 아니야. 그 다음에 요 원자에 해당하는 부분도, 원자 핵 부분도 안 움직이죠. 얘도. 전류가 흐르면 요 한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가기 때문에 건전지 쭉 따라가시면 이쪽 부분은 마이너스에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반대쪽 부분은 플러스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흘러가는데 전류는 반대 방향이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 전류는. 자, 물의 흐름이랑 전기랑 좀 비교해가지고 설명하는 겁니다. 전자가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건전지 끼워야지 흘러가거든요. 건전지가 원래 전압이 있어가지고요. 건전지 끼워야지 흘러갑니다. 여기서도 요 펌프에 의해서 물이 위로 이동을 해야지, 물이 위로 이동을 해야지 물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펌프는 전지랑 같은 역할을 합니다. 펌프는.
그 다음에 전구랑 물레방아랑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우리 목적이 전구는 불 켜는 거고, 요 왼쪽 그림에서는 물레방아 돌리는 거잖아. 물레방아랑 전구랑 같은 의미로 쓰인 거고요. 스위치 눌러야지 되는 것처럼 밸브 열어야 됩니다. 밸브랑 스위치가 비슷한 현상이 있는 거고, 물의 흐름이랑 비슷한 게 전류입니다. 전류. 그 다음에 물의 높이차는 전압입니다. 전압. 물의 높이차가 이제 수압이랑 같은 의미인데, 높이 차이가 있어야지 물이 흐르는 것처럼 전압의 차이가 있어야지 전류가 흐릅니다. 전압이 이렇게 차이가 있어야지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자, 전류계와 전압계 외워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다 한꺼번에 다 할 수가 있나? 일단은 1, 2번 잠깐 테스트 1, 2번 한번 해보시고, 자, 읽으시면서 칸 채우면 되죠. 자, 원자가 도선을 따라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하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 아, 틀렸는데 원자가 이동하는 게 아니라 전자. 전류 방향과 전자 이동 방향 반대이다. 맞고요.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도선 속의 전자 모두 정지했다. 아닙니다. 무질서하게 막 움직입니다. 무질서하게. 자, 전지는 지금 펌프에 해당하고요. 펌프. 스위치는 밸브에 해당하고, 물레방아는 전구, 파이프는 도선에 해당한다. 이해하시죠? 자, 그 다음에 전류계, 전압계. 근데 아무튼 전류의 의미랑 전압의 의미를 좀 아셔야 되는데, 전류는 뭐냐면 전류는 이 정의가 안 써져 있긴 해요, 사실은. 아, 써져 있나? 아, 그러니까 전류는 전하의 흐름이긴 한데, 정확하게는 뭐냐면 도선의 이 단면을, 한 단면을 흐르는 전하의 양이에요. 그러니까 전류는 1초 동안 도선 단면을 통과하는 전하의 양, 뭐 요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양적인 개념이에요. 양적인 개념. 전류는 전류가 많이 흐른다, 이렇게 많이 흐른다. 그래서 전류가 얼마나 많이 흐르는지 알아보려면 전류계를 직렬로 연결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게 회로가 있어요. 전구 하나 이렇게 연결된 회로가 있습니다. 이거 길다랗게 그리는 게 플러스 극이고 여기 짧은 게 마이너스 극이죠. 그래서 뭐 요런 회로가 있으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갈 텐데, 여기 중간에 여기 끊고 여기에 직렬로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에 전류계를. 전류계는 보통 A라고 씁니다. A라고. A라고 씁니다. 이렇게 A. 직렬로 연결해야 된다. 그래야지 여기 사이를 지나가는 전류의 양을 측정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많이 흘러갔는지. 근데 전압계는 전압의 크기 측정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엄밀하게 말하자면 뭐냐면 이게 전위차를 측정하는 거야. 전압의 차이라고 해도 되는데, 아무튼 요렇게 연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게 전압계인데, 그래야지 여기로 들어갔을 때 전압이랑 요 나올 때 전압의 차이를 측정하는 거예요. 전압계는 병렬로 연결해야 됩니다. 병렬로. 요 그림 그리세요. 요거 V라고 쓴 게 전압계고, A라고 쓴 게 전류계고, 여기 플러스 극에서부터 전류가 나오는 거야. 플러스 극에서 전류. 전류계는 직렬 연결해야 되고 전압계는 병렬 연결해야 됩니다. 자, 근데 단자가 지금 전체적으로는 4개인데 하나는 색깔이 달라. 하나는 좀 빨간색으로 돼 있어요. 얘가 여기. 나머지는 검은색인데, 이 빨간색 단자는 플러스 단자이고요. 요거를 쭉 따라가면 건전지에 플러스 극에 연결돼 있어야 돼요. 플러스 단자는 전지에 플러스 극에 연결돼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단자는 쭉 따라가면 마이너스 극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측정 예상값을 모를 때 마이너스 단자 중 최대값이 가장 큰 단자와 연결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단자가 3개가 있는데 잘 모르겠어. 이게 얼마인지 몇 암페어인지 잘 모르겠어. 몇 암페어인지 잘 모르겠으면 5암페어 먼저 하라는 거. 5암페어. 가장 큰 거. 왜 그러냐면 이게 만약에 3암페어짜리인데 500mV에다 연결하잖아요. 그러면 이건 최대값이 0.5암페어까지만 측정되는 건데 원래는 3암페어야. 그러면 측정 범위를 넘어서기 때문에 사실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큰 거에 해. 큰 거에다 하면은 단점이 뭐냐면 바늘이 조금밖에 안 움직여서 얼마 움직였는지 안 보여. 그래서 얼마 안 움직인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겨요. 그 다음 500mA. 그래도 얼마 안 움직여. 그러면은 50mA 이렇게 큰 거부터 측정해야지 전류계가 뭐 안 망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눈금 읽을 때는 500에 연결했잖아. 500에. 그러면 오른쪽 맨 끝에 500을 찾아. 500. 그 다음에 쭉 읽어서 아, 300mA구나 이렇게 쓰는 거예요. 300mA. 최대값은 500mA인 곳에 읽으면 300mA가 지금 있다. 근데 이 300mA는 0.3A입니다. 0.3A. 나중에 옴의 법칙 이런 거를 쓸 때 단위를 암페어 단위로 써야 됩니다. 암페어 단위. 미리암페어 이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아, 요 얘기도 안 했구나. 전압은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뭐 수압이랑 비슷한 거, 수압. 그래서 단위는 볼트를 쓸 거고, 약자로는 V를 써요. 약자라고 하는 거는 뭐 약속된 거지. 전류를 I라고 쓰자 이렇게 하는 거야. 전압을 V라고 표현하자 이런 거야. 전기 저항은 R이라고 표현하자 이런 거예요. 전기 저항은 R이라고 보통 표현합니다. 식을 만들기 위해서 약자를 사용해서 만들고요. 전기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야. 저항은 버틴다 이런 거잖아요. 방해하는 정도고 단위는 옴 단위를 쓰고 기호로는 R을 쓸 거예요. 기호로 쓸 때는 저항이 생기는 까닭은 전자가 막 이동하다가 원자랑 막 부딪혀요. 원자랑 부딪힙니다. 그래서 저항이 생겨요. 저항이 생긴다.
자, 저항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달라요. 뭐 알루미늄이나 구리나 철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다르고요. 물질의 길이가 길면 저항이 커집니다. 길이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저항은 어떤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달라. 뭐 이게 종류에 따라 다른데 길이에는 비례한다. L이라고 쓰면 길이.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 A로 쓸 때도 있고 S라고 쓸 때도 있는데 A로 쓸게요. 단면적. 단면적에는 반비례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항이 이만큼 짧아요. 안 짧은 건데 근데 이렇게 짧아. 짧으면은 조금만 지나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저항이 작은 거야. 짧으면. 근데 넓어. 넓으면 저항이 크니까 왠지 못 지나갈 것 같지만 넓으면 전자가 더 잘 지나가요. 그러니까 단면적이 넓으면 저항이 작아져요. 저항이. 그러니까 단면적은 이렇게 되게 작고, 단면적이 작고 길이가 길면 저항이 커져요. 전구 안에 필라멘트가 있는데 필라멘트가 이렇게 막 꼬여 있거든요. 되게 얇고, 그럼 저항이 되게 큽니다. 그러면 전자들이 그 안에 그 필라멘트 안을 지나가다가 원자 핵과 막 부딪히니까 열이 발생하고 온도가 되게 높으면 빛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저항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를 수가 있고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한다. 옴의 법칙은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늘 너무 많은 걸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번 전기 전류계는 회로에 직렬로 연결하셔야 되고요. 전류의 세기 예상할 수 없을 경우 값이 가장 큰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해야 되고, 자, 6번까지, 자, 4번 해보시고 4, 5, 6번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마이너스 단자가 50mA에 연결되어 있대. 그러면 측정의 최대값이 50mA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쭉 따라 올라가시면 요게 요 바늘이 가리키고 있는 곳이 30, 303 중에 30mA를 읽으셔야 되고, 여기는 30이라고 쓰면 되는데, 만약에 암페어로 물어보면 지금 미리암페어죠, 미리암페어. 암페어로 물어보면 소수점을 하나, 둘, 세 개 옮겨셔서 0.03A 이렇게 암페어로 물어볼 때가 있어요. 계산할 때는 암페어로 계산해야 돼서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됩니다. 30mA를. 그 다음에 전압계는 회로에 병렬 연결하셔야 되고요. 플러스 단자는 전지의 플러스 극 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극에 연결해야 하고, 도선의 재질이 같을 때 전기 저항은 도선의 길이에는 비례하고요. 길어지면은 저항이 커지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합니다. 단면적에 반비례한다. 옴의 법칙은 지금 바로 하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중단원 기출에서 좀 여기 어려운 문장도 있긴 하네. 8번까지 풀면 되는데요. 중간에 좀 어려운 게 있는데 그래도 8번까지 푸시고, 5번에 A라고 써져 있는 게 전류계입니다. 전류계. V라고 써져 있는 게 전압계예요. 전압계. 그래서 아무튼 1번부터 8번까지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번에 보시면 전류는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갑니다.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전류는 이제 뭐 B 방향이고요. 전자는 A에서 B로 갑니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갑니다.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B로 갑니다. 전자는 이제 A고요. 3번. 그 다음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무질서하게 움직이다가 전류가 흐를 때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 전자지, 전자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간다. 전류는 반대입니다. 전류는. 그래서 옳지 않은 거, 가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상태다 맞고요. 가에서 전자들이 불규칙한 운동하고 있고, 나에서 전자는 전류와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고, 자, 왼쪽이 마이너스 극이 됩니다. 왼쪽 마이너스 극이고, 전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른다. 4번 답이고요. 자, 가와 나를 비유할 때 역할이 비슷한 것끼리 짝지어진 거 옳지 않은 것은 스위치랑 펌프랑 비슷한 게 아니죠. 스위치는 여기서는 밸브랑 비슷한 겁니다. 밸브 잠그면 안 흐르잖아요. 그렇죠? 전류가. 다른 거 읽어봐 주시고, 4번에 전류는 전하의 흐름이다. 맞고요. 전류 단위를 암페어라고 하는 단위를 씁니다. 1암페어가 1000mA, 1000mA. 원래 미리라고 하는 거는 1000분의 1을 의미해서 1000mA입니다. 1000mA. 틀린 거 찾으니까 2번이고요. 요거는 나중에 해야 되는데, 전압이 증가하면 전류 세기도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전압이 전류를 밀어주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 밀어주는 능력이 커지면 전류도 세기가 세지는 거고, 1암페어는 이건 모를 수 있죠. 1초 동안 전자가 6.25 곱하기 10의 18승계가 통과하잖아. 이거 어려운 얘기인데, 요러면 1쿨롱의 전하가 통과하는 거고, 1암페어는 1초 동안에 1쿨롱의 전하가 흘러가면 1암페어라고 해요. 뭐 어렵지 않아요. 하여튼 그렇고, 이게 틀린 거 2번인 거 찾으시면 되고, 전압은 전기 회로에서 전류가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한다. 맞습니다. 4번은 4번이고요. 자, 옳은 거. 전류계는 직렬 연결하고, 근데 <laughs> 이거는 좀 웃긴 그림이네. 예. 여기에다 병렬 연결하는 건 아니고요. 이 전구에 병렬 연결해야 되면 전구에. 예, 3번처럼 3번처럼 하셔야 됩니다. 전구에. 그 다음에 6번에 자, 500mA가 끝에 있어야 됩니다. 500mm 단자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연결해서 쭉 가면 200mA, 200mA. 근데 이게 0.2A도 맞는 거예요. 둘 다 맞는 거야. 200mA가 0.2A거든요. 5V 단자에 연결돼서 5V. 그럼 쭉 따라가면 얼마지? 2V. 그러니까 지금 요게 답이지. 3번이. 알겠어요? 200mA가 0.2A랑 같은 겁니다. 자, 7번은 이게 그 전류계잖아. 전류계. 그러면은 직렬 연결해야 되는데, 요 플러스 단자를 잘 봐. 요거 여기 짝대기 긴 게 플러스야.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거를 여기에 연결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아, 3A라고 됐으니까 5A인 애를 여기에 연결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연결해야지 돼. 그래야지 바늘이 똑바로 가는데, 자, 기역은 플러스 단자, 니은은 5A 단자 연결해야 된다. 1번이 답이네요. 그쵸? 1번 답입니다.
그 다음에 8번 전기 저항이 가장 큰 거. 그러니까 저항을 이렇게 써놔요. 저항은 이거 비례한다는 뜻인데 단면적에는 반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하고 길이에는 비례를 합니다. 그러면 이 식에 맞춰서 씁니다. 잘 봐요. 단면적분의 길이, 단면적분의 길이, 단면적분의 길이, 단면적분의 길이, 단면적분의 길이. 그래서 저항이 가장 큰 거는 2번이 됩니다. 단면적분의 길이 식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까 8번까지 하라고 했죠? 여기를 이제 좀 2학년 1학기 부분을 좀 한 달 정도 복습을 하는 거예요. 알겠지요? 네, 숙제는 없습니다.